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소크라테스의 5가지 유명한 말과 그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 들려드립니다. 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이 말은 소크라테스의 모든 명언 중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이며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지식과 지혜를 얻는 첫걸음이라는 그의 철학을 반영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이 종종 그들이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안다고 주장했고 이것이 세상의 많은 고통과 무지의 근원이라고 믿었습니다. 진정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신념과 타인의 신념에 기꺼이 의문을 제기하고 세상에 대한 이해가 제한적이고 수정이 필요한 가능성에 열려 있어야 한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진리에 대한 소크라테스의 헌신과 자신의 신념과 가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조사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소크라테스의 믿음은 그의 철학의 중심적인 측면이며 그것이 그를 그 시대의 많은 다른 철학자들과 차별화하는 것이다. 그는 지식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추구로 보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신념과 다른 사람들의 신념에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함으로써 세상과 인간의 상태에 대한 더 깊은 이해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조사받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 진술은 첫 번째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지혜와 진리의 추구가 인간의 최고 소명이었다는 소크라테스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에 따르면 삶의 목적은 진리를 찾고 그 진리와 일치하는 방식으로 사는 것이었다. 그는 검증되지 않은 삶은 무지와 어둠 속에서 사는 삶이며 살 가치가 없다고 믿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자기 반성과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은 그의 시대에 획기적이었으며 서구 철학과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그는 자신의 신념과 가정을 조사함으로써 자신과 세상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고 이것이 성취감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열쇠라고 믿었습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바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다. 이 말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이 지혜를 향한 첫걸음이라는 소크라테스의 믿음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첫 번째 말과 비슷합니다. 자신이 바보라는 것을 인식함으로써 자신의 신념과 다른 사람들의 신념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통찰력에 개방적일 수 있다. 소크라테스는 모든 것을 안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폐쇄적이고 자신의 신념에 의문을 제기하기를 꺼렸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새로운 사상과 관점에 열려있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은 그의 철학의 중심적인 측면이며 오늘날까지도 그가 존경받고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는 지혜를 추구하는 것은 평생의 여정이며 세상이나 인간의 상태에 대한 최종적인 이해에는 결코 도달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끊임없이 자신의 신념과 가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조사함으로써 사람이 계속 성장할 수 있고 세상과 자신에 대한 더 깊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좋은 것은 지식뿐이고 나쁜 것은 무지뿐이다. 이 진술은 지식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며 무지가 가장 큰 악이라는 소크라테스의 믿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에 따르면 지식은 세상을 이해하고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열쇠였고 그는 지식의 추구가 인간의 최고 소명이라고 믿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지식을 다른 모든 미덕의 기초로 보았고 그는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두 가지 지식을 모두 소유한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구독, 좋아요.